사 년 동안 구억 육천에 퇴직금까지 하면 십억이 넘는 돈을 받았습니다. 사 년 동안 변호사 업무를 한 것도 아니고 고문이라고 하는데 사 년 동안 십억을 받았다면 절대 적은 액수라고 할 수 없는 돈을 받으셨는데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? 그새?
어, 뭐 국제 문제, 그 다음에 통상 투자 환경, 여기에 대해서 일반적인 조언과 자문을 어, 한 것입니다.
저기 후보자님, 김앤장이 자선사업단체입니까? 무슨 연구소입니까? 사 년 동안 돈 십억을 일반적인 자문 대가를 줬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또 한 가지는 이천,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 년 사이에 얼마 받으셨는가는 자료 제출 안 해요. 그 기억하실 거 아니에요. 그때는 어느 정도 받으셨습니까?
어, 지금 뭐 자세하게 제가 기억을 못해가지고
아, 그 무슨 푼돈 받으신 것도 아니고 상당한 액수를 받으신 걸로 짐작할 수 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난다는 게 말이 됩니까? 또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, 근데 이 시기는 어떤 시기냐면 청와대에서 근무하고 나온 직후예요. 그리고 아이엠에프 위기에 처해 있는 그 순간인데 저는 이게 기억이 안 나, 그때 김앤장에 여덟 달 동안 근무했던 게 기억이 안 난다는 후보자의 말씀 믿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근로복지공단의 고용보험 기록을 가지고 추궁을 하니까 그때서야 근무했다고 인정하는 게 조금 아까 도착했어요. 그때도 무슨 일을 하셨는지 기억이 안 납니까? 저희는 이거 일부러 감췄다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. 그 당시 근무한 건.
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.
대략 어, 어느 정도 보수를 받으면서 무슨 일을 했는가에 대해서 기억나시는 대로만 얘기를 해주세요.
어, 뭐 제가 확실한 기억은 없습니다만은 아까 제출한 그 자료에 나와 있는 어, 그 액수가 있습니다. 이천십이, 십삼 년.
아니, 그건 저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입니다.
네, 대략 그것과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이 년 동안 받은 건 한 오억 정도 될 거고, 그럼 실제로 아마 김앤장으로부터 받은 액수는 십오억, 십오억 정도 된다고 추정해도 되겠네요.
뭐 제가 자세히 <laughs> 계산해 보지는 않았습니다.
제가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료 제출 제대로 안 된 건 물론이고, 그야말로 그렇게 압박했더니 사 년 동안 십억 받았다는 자료 오늘서 내셨어요. 이렇게 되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도박회사 문제도 법인에서 자문료 받은 것도 이거 우리가 조금 더 압박하면 내실 수 있겠구나. 근데 안 하고 있구나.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이런 부분들이 좀 제대로 해명돼야 우리도 장관으로서 일하실 수 있게 찬성해 드릴 수 있겠다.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윤석열 당선인이 추천한 초대 내각 총리와 장관 후보자들의 면면을 보고 국민들이 충격과 실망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. 서육남이라고 그러죠. 서울대 출신들이 많습니다. 또 육십 대 남자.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? 그동안 꽃길 걸어온, 꽃가마 타고 온 특권 누렸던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. 사외이사 출신들이 너무 많습니다. 사외이사 거수기 역할을 하고 연봉 일억씩 받는 서민들은 꿈도 못 꿀 그런 길을 걸어온 사람들입니다. 광주 전남은 한 명도 없어서 지역 차별하고 여성들은 역대 정권에서 가장 비율이 적습니다. 그런데 어, 김앤장 내각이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번 어, 총리 후보자, 장관 후보자들 중에 김앤장 출신이 유독 많은데 대표적으로 한덕수 총리 후보자 어떻습니까? 사 년이라고 이십억 자문료를 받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는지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한덕수 후보자는 이십억을 받고 박진 후보자는 김앤장으로부터 십오억을 받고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는지, 혹시 국익에 위배되는 일을 하지 않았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과연 총리와 장관 자격이 있습니까? 국민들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